이 영상에는 비속어가 포함돼 있습니다. 성인들만 봐요. 하지만 초딩들도 다 보는 거다 알고 있어. 그림과 음악은 배러들이 위해 사용했죠. 열받은 비디오 게임 너드는 구린 영화 와 게임 속편들의 순서가 헷갈려 연. 도로 수학 공지. 캡콤의 스트리트 파이터 2가 나올대로 돌아가 봅시다. 1탄은 못 봤지만 야 이거 대단한 게임이구나고 3탄이 기대된다 그리고 스트리트 파이터 2 챔피언 에디션이 나왔죠 어 멋지구만 다음은 스트리트 파이터 3겠지? 아니요 스트리트 파이터 2 터보였습니다 어 좋아 멋져 3가 기대된대 슈퍼 스트리트 파이터 2어 어, 멋지네 그럼 3는요? 스트리트 파이터 2 터보 뭐야 씨발 처음엔 이 수정판들이 기다림을 달려줘서 좋은 것 같았지만 시발 대체 같은 게임을 대체 몇 번이나 수정하면 만족할까요? 졸라 병신간데 안살마뭐 그리고 마침내 스파이터 알파가 나왔죠 알파2 그 다음은 또 기억도 안납니다 스파이터3가 나오긴 했어요 버전도 한 900만개쯤 해서 말이죠 하지만 제로도 있고 EX EX2, EX2 플러스 옛날에 NES로 나온 슬릿파이터 2010 말할 것도 없죠. 치, 어느 사이에 나온지 몰라도. 캡콤 얘기를 하자면 메가맨도 순서가 헷갈리는 게임입니다. 롱맨이라고도 하죠. 닌텐도로 메가맨이 1에서 6까지 나왔죠. 그리고 슈퍼 닌텐도로 메가맨 X가 나왔습니다. 그때는 그게 메가맨 10탄인 줄 알았죠. X니까. 하지만 메가맨 X2와 X3가 나왔습니다. 괴상하게도 슈퍼 닌텐도로 메가맨 7도 나왔죠. 맞아요. 두 개의 다른 시리즈가 동시에 나왔던 겁니다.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으로는 메가맨 X, 4, 5, 6, 7 그리고 A까지 나왔죠. 그리고 보통 메가맨 A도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나왔지만요, 메가맨 9만 만다면 완벽하겠군요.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죠. 이건 뭐죠? 메가맨 전투 네트워크 시절 EX 어, 에그제 어64 그렇게 만들었나? 어, 아닙니다. 이건 그냥 닌텐도 64에서. 게임이나 게임에 죄다 육사를 붙이는 개시벌 병신 같은 병신이 때문에 내똥을 갈아버린 또 다른 사실은 일본과 미국에선 게임이 다르게 나온다는 겁니다. 덕분에 아주 헷갈리게 됐는데요. 예를 들어 슈퍼 마리오 2가 일본에 나왔을 땐 미국에선 나중에 나왔죠. 여기선 완전히 다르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걸 슈퍼 마리오 2라고 했죠. 일본에선 로스 레벨즈라고 해서 나, 나왔습니다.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도 좋은 예죠. 열렬한 팬은 아니지만 아는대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내가 이해하는 건 파이널 판타지 2가 일본에 나왔을 때 미국에선 안 나왔다는 겁니다. 파이널 판타지 3도요. 하지만 파이널 판타지 4는 나왔죠. 1, 2, 3탄이라고 없었기 때문에 4라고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그걸 2라고 했습니다. 파이널 판타지 5도 여기서안 나왔죠. 그래서 6가 나오자마자 그건 3탄이 됐고요. 파이널 판타지 3는 슈퍼 닌텐도 게임 중 내가 정말 좋아하는 작품이 되었습다다리리내내억으으로부 k 그 다음 m 스퀘어 소프트에서 파이널 판타지를 플레테이테이션으로 시작했죠. 했죠뭔라졌습졌습 이제 이제 상제상제목지고 지랄하지 하지어요어요서파이파판타 판타지 나이자오자마자 그냥 파이파판타 판타지 7이 됐죠. 됐죠. 그혼란혼시작 시작됩니다. 10월 대체 4월이구나 어디 간 거야? 여의서 나의 의무는 사실 이랬어야 했죠. 대체 2, 3, 5탄은 어디 간거 사실을 알아내자 난 그럼 우리가 모르는 파이널 판타지가 또 있다고? 난3판이 아니라 6탄 하고 있었던 거야? 이런 병신같은 님로 쇳동지랄 이제 영화 얘기를 해보죠 사실 할 말이 많거든요 정말로 내 오줌을 끓게 만드는 건 소편이 많이 나온 영화들이 계속 번호를 붙이다가 갑자기 번호를 안 붙이는 겁니다 예를 들어 할로윈을 보시죠 할로윈, 할로윈 2, 3, 4, 5 할로윈 마이클 마이어스의 저주 할로윈 H2O 할로윈 부활 아 어, 하느님 이 짓을 한다면 먼 훗날 후손들은 영화서 나온 순서를 모르게 될 겁니다 먼저 무슨 연구를 해야겠죠 내가 알고 싶은 건왜5단 가지 번호를 잘 붙이다가 왜그 다음에 안 그랬냐는 겁니다 꼭 너무 많이 만들어서 헷갈린 것처럼요 소편들이 점점 병신같아진 건 말할 것도 없고요 하, 원래 속편 많을수록 숫자가 더 필요한 거 아니에요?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스타트랙 시리즈도 같은 짓을 했죠 지금은 10탄까지 나왔습니다 1에서 6탄까지 숫자입니다 하지만 방송에서 멤버들이 바뀌자 스타트랙 넥스트 제네레이션의 멤버들을 쓰고 숫자를 빼버린 다음에 스타트랙 제네레이션 스타트랙 첫 번째 조 반란 네메시스까지 붙이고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근데 망할 숫자는 어디 갔어? 어? 그들이 스타트랙 제네레이션은 7탄을 부를 수 없었다면 왜 방송처럼 스타트랙 넥넥스 제네레이션을 하지 않은 거죠? 그럼 속편은 넥스 제네레이션 2가 될 텐데요 넥제 새로운 속편 시리즈가 되는 거죠 보세요 근데 옛날 네, 멤버들이 나오네요 그럼 스타트랙 7넥스 제네레이션 1편이라고 불렀어야죠 매우 비논리적이요 신경을 시발 때려칩시다 난 로키 시리즈에 찬양합니다 정말 완벽한 속편 제목들이죠. 로키, 로키 2, 로키 3, 4, 5. 부제도 없고 다 로마 숫자고 일관성 있고 완벽합니다. 하지만 새 영화에서 는 로키 발보아라고 해서 다 조져놨죠. 진짜? 어? 지금 장난가니요? 어? 로키 발보아? 어, 내 이름은 로키 발보아야. 왜 로키 6을 안되는 건가요? 로키 발보아는 꼭 일상화잖아요. 성만 붙인 거니까. 속편 또나 어쩌려고요? 어 중간에 이름 붙일 거요? 나중에 생일? 십자화를 제왕 같은이라고. 뭐 이런 멍청한 소편 제목이 다 있죠? 이름만 더 추가다니. 꼭 그건 포레스 건프의 과거 얘기만 듣고 거기서 포레스 파는 거. 치. 이제 람보포 얘기를 하자면요. 어떻게 할겁니까존 람보라고 할 건가요? 취약몽야. 람보 얘기를 하자면 이건 제목이 완전 바뀐 시리즈죠. 일 단은 퍼스 블러드였습니다. 맞아요, 퍼스 블러드. 2탄은 람보 퍼스블러드 파트 2였죠 그리고 3탄은 람보 3였습니다 퍼스블러드는 어디다 팔아 먹었니 조져버리겠어 정확한 제목은 람보 2 퍼스블러드 파트 3죠 에일리언 시리즈도 아주 개지랄 쳤었습니다 처음엔 에일리언이었고 그 다음에 에일리언들이었죠 이해가 갑니다 1탄에 에일리언 하나 나왔고 다른건 많으니까 제목이 내용 따라간거죠 좋아요 그리고 어 이런 3탄이 나왔습니다 진짜 이거 뭐라고 하지? 에일리언 들들? 들들볼까? 이건 안되죠 하지만 이것도 하나입니다 그래서 에일리언 3가 됐죠 그건 괜찮아요 달리 부름만 하면 없습니까 이제부터 계속 제목에 숫자를 붙일거라고 생각하시겠죠 안 그래요? 근데 그건 너무 심했죠? 속편에 에일리언 부활입니다 시발 처음에 무슨 장난진 줄 알았어요 부활은 속편 제목에 지나치게 많이 사용했습니다 제목에 숫자를 안 붙이려고가 이게 있니? 어? 저번 영화에 숫자를 붙여놓고 왜 이거는 안 붙인 거예요? 그러니 어쩌겠습니까? 제목에 숫자를 안 붙인 건가? 아니면 진부한 단어? 난 상관없다. 제발 한 가지만 하라고 이 떼. 숫자를 시작했다 그만두지 말고. 그리고 또 에일리언들이 엄청 많이 나오잖아. 왜 에일리언 따라가지 않았죠? 무슨 생각을 한 겁니까? 이 소룡의 장편은 더 빅보스라고 불렀죠. 하지만 미국에서 개봉할 때 미국 배급자들인지 뭔지가 그 분노의 주목들이라고 바꿨어요. 피스 오브 퓨리 좋아요 뭐 괜찮아요. 근데 속편이 분노의 주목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휴 좋댔구만. 어떡하지미국에선 분노의 주목이라고 할 수가 없잖아. 저번 영화를 분노의 주목들로 바꿨으니까. 그래 차이니즈 커넥션으로 바꾸자. 그다음부터 아주 짐 어때로 장난질을 치던 치더군요. 웨이 오브 드래곤 리턴 오브 드래곤. 성룡이 시네가봇이라는 영화를 찍었는데 속편은 시네가봇 콘도르 작전이었죠. 그게 미국에 나올 땐좀 문제가 있었는데 시네가봇이 아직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속편을 먼저 개봉하고 그래서 제목을 그냥 콘도르 작전이라고 했죠. 그 다음 시네가봇이 미국에 나오게 됐을 때 그건 콘도르 작전 2 신들의 가봇이 됐습니다. 완전 반대죠. 이제 좀비 시리즈 얘기를 해봅시다. 당신이 미국 살면서 이 시즈를 봤다면 좀비 1에서 6탄을 봤을 겁니다 근데 좀비 2는 없죠 뭐야 이 씨발 어? 가운데가 빠진 영화 시리즈? 뭐 사정은 이렇습니다 시작은 조지 로메로의 시체의 여명이었죠 맞습니다 살아있는 시체들의 밤 속편이죠 살아있는 시체의 밤그 뭐 유럽에선 편집을 다시 하고 제목을 좀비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탈리아에서 만든 속편은 좀비 2였습니다 그래요 속편이 속편 소편, 속편의 속편이 다른 시리즈의 속편이 된거죠 진짜. 뭐 좀비 2가 미국에 나올 땐 이걸 좀비 2라고 할수 없었습니다. 좀비 1탄이 없었거든요. 시체 여명어 이렇게 하는 것도 안 되고 로메로 씨의 영화와 상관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그냥 좀비라고 불렸습니다. 그래서 좀비 2가 좀비가 된 겁니다. 이탈리아판 시체 여명 좀비와 헷갈리지 않기 위해. 하여튼 좀비 3가 미국에 나오자 그들은 시발 때려쳐. 계속 또 헷갈리잖아. 그냥 인대로 좀비 시리라고 해. 하지만 좀비2가 없는데? 몰라 씨발 이제 제목 안 바꿀거야 영국도 이런 개지랄에 한몫을 했죠 제목을 그냥 시체 여명이라고 한 다음에 좀비2는 좀비살을 먹는 자라고 했어요 좀비3는 좀비살을 먹는 자 2가 됐고요 계속 그렇게 갔죠 참 일관성이 있네 중간이 빠진 영화 제목 얘기를 하자면 총알 탄 사나이는 어떻게 된거죠? 첫째로 왜소패인 총알 탄 사나이 1과 2분의 1이 그 뭐야 이건 난 2탄과 3탄을 반쯤 포함시킨 다음에 속편을 나머지 반을 만드는 줄 알았어요 이건 말이 되는 것 같은데 총알탄 사나이 3를 본 적이 없다는 것만 빼고요 아니면 4? 5? 아니면 총알탄 사나이 3, 3과 뭐 3분의 1뭐 앞에 뭐든지 씨발 어떻게 속편을 그렇게 많이 놓쳤지 아예 찾을 수 없어요 레슬리 일슨의 필모그래피도 없다고요 아마 거기 안 나오셨나봐요 누가 도와주세요 찾을 수가 없다니예요 해적판이 총알탄산화이3의 반은 어디 갔으며 32탄은 다 어디 갔니? 시발 도저히 찾을 수가 없다니까요. 어디 있습니까? 그게 다 나왔다면 아주 인상적이겠는데요. 코미디 영화에 기록으로 남을 겁니다. 졸리만네. 하지만 하, 미쳐버릴 것 같아. 뭐 이제 진정해야겠군요. 불평은 이제 충분히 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쳐 주무시죠. 제발 좀. 싫어요. 갈반신인 방송 볼거임아 그럼 괜찮아요. 계속 보세요. 지금 보고 있는 이 순간도 계속됩니다. 어쨌든 다 개지랄이었구요.